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사백십사 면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고 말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체험하시고 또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곡식 추수와 포도 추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주실래요? 곡식 추수와 포도 추수. 추수와 포도 추수. 간단하게 말하면 두 추수를 말하는 거죠. 오늘 먼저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면 그 곡식을 추수하는 얘기가 나오죠. 그 다음에 십사 절로부터 십칠 절로부터 이십 절까지는 이제 포도를 추수하는데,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가장 그래도 많이 알려진 게 곡식 추수는 알곡과 가라지를 나눈 추수. 즉 우리 성도들이 알곡이 되어서 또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것이고요. 포도 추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보, 좋은 포도주가 아니라 예를 들면 들포도주 같은 것, 즉 하나님의 진노의 틀에 들어가서 피를 흘리듯이 죄인들이 불과 유황못에 빠지는 그 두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특별히 오늘 말씀은 이제 십이 장과 십삼 장 그리고 십오 장 사이에 있는 막간에 있는 세 가지 환상을 말하고 있어요.
계시록에서 이 막간에 있는 환상은 그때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나타내 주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그 십사 장을 보면 내가 보니, 내가 또 보니, 내가 보면서 본다는 얘기를 요한이 세 번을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어제 말씀 잠깐 보면 첫 번째는 그 어린 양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어린 양이 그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는 어, 죄송합니다. 제가 본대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어, 어, 또 그 천사가 하늘을 날아가면서 심판을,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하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그 백성들의 구원에 대해서, 그러면서 이제 바벨론이 어떤 것인지, 누가 짐승의 표를 받고 어, 이마나 머리에 표를 받는가, 어떤 사람 신앙의 순결함을 지키고 승리하는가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보면 이 두 가지의 이제 추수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요. 그리고 이제 어, 십오 장에 보면 이제 그 이제 일곱 대접 심판을 기다리다가 십육 장과 십칠 장에 보면 일곱 대접 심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십구 장부터는 마지막 최후의 심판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대개 그 칠 년 대환란 중에서도 아마 후, 후반기 삼 년 반 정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은 이때 성도들이 들림을 받는다, 휴거를 받는다는 얘기를 해요. 정확히 휴거라는 말을 하진 않지만 많은 학자들이 전통적으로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보면 또 내가 요한이 봤는데 흰 구름이 있다 그래. 구름. 구름 하면 뭐가 생각나죠? 주님이 구름 타시고 다시 오신다고 그랬잖아요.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 오신다고 그랬잖아요. 바로 그 얘기를 말해요. 구름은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 또 성전, 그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구름 있는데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계셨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당시를 요한복음에서 인자라고 말했잖아요. Son of Man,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다. 즉 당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앉아 계셨는데 머리 위에는 금면류관이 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사시면서 십자가 달려 돌아갔을 때 가시면류관을 쓰셨어요. 우리 위해서 고난을 당하셨어요. 그러나 이제는 심판주, 재림주여서 금면류관을 쓰고 계셔요. 우리 성도들이 쓸 면류관을 제가 종종 말하지만 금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썩지 않은 면류관, 영원한 면류관, 의의 면류관 쓴다고 그랬어요. 주님이 쓰신 그 면류관도 우리도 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다. 어, 시골에서 잘 한번 아시겠죠? 우리 뭐 옛날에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고 그냥 낫이 이렇게 기역자로 생겼잖아요. 근데 이 낫이요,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잘못하면 손가락 같은 게 뚝뚝 잘라져요. 얼마나 그, 그 농사 짓는 분들은 낫을, 낫을 잘 갈아 놓습니다. 그래서 이 저 낫이 이게 풀 같은데 곡식에 대면 그냥 쑥쑥 잘라져 버려요. 어, 그, 어, 어렸을 때 시골 살 때 보면 그 이제 농사를 지은 다음에 이제 낫을 곡식을 거둔 다음에 보면 이, 이 볏자루가 단번에 잘라져요. 뭐 이렇게 걸리는 게 없어요. 그냥 그렇게 잘릴 정도 무섭습니다. 이 낫은 무엇을 말하는가? 이 추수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추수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한편으로는 의인이 구원받아서 택함 받는 것이고, 반대로는 쭉정이와 가라지는 버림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수 때는 항상 두 가지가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곡식 추수와 포도 추수를 그런 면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다른 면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이 두 가지가 다 악인에 대한 심판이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분은 두 가지가 다 의인에 대한 심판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제가 공부한 바로는 이 곡식 추수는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심판이고, 포도주 추수는 그 악인을 심판해서 그 포도즙틀에서 죽게 하는 그런 내용을 볼 수 있어요. 이제 구원과 심판이 갈라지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은 어제 말씀을 보면 다섯 가지로 나타났는데, 성도는 순결한 자다, 순종하는 자다, 선택받은 자다, 거짓말하지 않는 자다, 그 다음에 흠이 없는 자예요. 저와 여러분 이렇게 알곡이 되기 위해서 애써 몸부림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알곡이에요. 그러나 이 알곡이 되다는 것을 가지고 교만할 것이 아니라 더욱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경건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은 어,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죠. 그리고 지금은 하늘에 올라가셔서 다시 오실 그때까지 통치자로 계세요. 이 세상 모든 인류 역사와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재림하실 때는 심판주로 오셔요. 또 오늘 말씀 보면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심판주로 오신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경우 우리가 이제 심판이다, 또 휴거다 말씀을 두려워하는데, 여러분 그 꼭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와 여러분 이미 구원받고 택함받은 자인 줄을 믿습니다. 물론 어떤 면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좀 더 경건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그런 마음이 있어도 되지만, 적어도 구원에 관한 한은 이미 택함받고 천국으로 가도록 된 알곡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알곡이 되기 위해서 애쓰시기 바랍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어제는 이제 천사가 세 천사가 나왔는데 오늘은 또 세 천, 네 천사가 나타나면서 이제 일곱 숫자를 채워줘요. 십오 절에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왔다. 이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말합니다. 즉 이 천사의 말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명령을 받아서 전하는 거예요. 구름 위에 앉으니 예수님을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릅니다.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루었습니다. 심판 때가 되었다는 것이죠. 어떻게 천사가 예수님한테 당신의 낫을 할 수 있는가 하지만 이건 우리의 표현법이고, 영어나 외국인 표현은 예수님도 당신이고 사람도 당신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뜻이 아니라 낮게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그대로 전한다는 의미에서 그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추수 때가 되었다, 거둘 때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십육 절에 구름 위에 앉으시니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리라. 땅에, 땅이라는 것은 온 세상을 말하는 거죠. 이 땅이 보면 이제 조금 있다 보면 이제 이십 절에 천육백 스타디온이라는 말이 나와요. 천육백 스타디온은 대략 한, 한 스타디온이 한 백팔십에서 백구십 미터가 돼요. 천육백 스타디온은 한 삼백에서 삼백이십 킬로미터거든요. 이것은, 아, 그 우리로 말하면 그 백두에서 한라까지 그런 의미예요. 또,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요게 한 삼백 킬로미터 됩니다. 그러니까 가깝게 말하면 이스라엘 전체를 말하는 것이지만 크게 말하면 온 세상을 말해요. 온 세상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천육백이라는 것은 사 곱하기 사 곱하기 백 곱하기 백이에요. 사의 제곱 곱하기 십의 제곱이에요. 사는 네 방향, 인간의 숫자의 땅, 네 방향, 또 뭐 네 계절, 그래서 인간적인 이 세상을 말합니다. 십은 완전히 십의 두 개가 제곱이 돼요. 그러니까 결국 온 세상이 그런 심판을 맞이하게 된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곡식을 추수, 추수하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어린 양을 통해서 알곡과 쭉정이를 고릅니다. 알곡과 쭉정이는 의인과 악인을 말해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의인은 행위의 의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로 의롭다 칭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칭함을 받았지만 아직도 연약하기에 죄에 빠져 사는 것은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성화의 과정을 거쳐서 점점 죄를 멀리하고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그러한 삶을, 또 성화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기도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제 포도 추수가 돼요. 포도 추수는 이게 심판이에요. 심판. 구원보다는 심판 쪽입니다. 십칠 절에 또 다른 천사가, 다섯 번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하나님의 임재죠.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다 이 천사들이 예수님과 함께 낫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심판 때다, 추수 때를 상징하고 있어요. 십팔 절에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 이 천사는 특이하게 불을 다스린다고 말을 해요. 아마 그래서 심판, 불심판을 말하는 것이 아닌가를 생각합니다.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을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릅니다. 이 제단은 뭘 상징합니까? 역시 성전과 같이 하나의 임재를 상징하는데, 특별히 어, 계시록에서 제단은 성도의 기도를 상징해요. 제단 밑에서 그 순교한 성도도 기도하잖아요. 우리의 죄를 언제까지 신원하시 언제까지 기다리겠습니까? 아마 이 기도가 어, 금, 어, 은쟁받은 금향로처럼 하나님께 상달돼서 이제 기도가 응답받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제단을 향해서 나오면서 큰 음성으로 말하기를, 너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냐 하니라. 자, 포도하면 이스라엘에서 아주 그, 어, 사막에서 중요한 그 음식물이 되죠. 건포도라든지 포도, 포도주, 또는 어, 그 올리브 감람나무, 또는 그 뭐가 대추 야자 열매, 이런 것처럼 굉장히 이스라엘에게는 중요한 건데, 여기서 말하는 포도는 아마 그런 포도보다는 들포도 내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걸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도가 익었다는 얘기는 죄악이 가득 찼다. 죄악이 관영할 때까지 주님께서 기다리시잖아요. 근데 이때는 이제 죄가 완전히 가득 차서 마지막 심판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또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에 던진다.
그, 어, 저는 뭐 포도주를 이제, 어, 이스라엘 성지순례 갔을 때 봤습니다만은 그때 제가 봤던 포도주는 나무로 만든 건데요. 돌로 만든 포도주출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큰 돌, 어, 그 막 사각형이나 둥그란 게 포도틀이 있으면 그 옆에 낮은 작은 틀이 있어서 두 개가 연결이 돼요. 그래서 포도를 거두면 보통 칠, 팔월에 거두는데 큰 포도주를 다 넣은 다음에 사람들이 올라가서 막 발로 밟습니다. 발로 밟으면 그때 그 액이 이 큰 통에서 작은 통으로 이 포도주를 거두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쥐어 짠다. 그러니까 죄악의, 어, 그 마귀 사단과 추종자들이, 죄를 짓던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에 바로 밟힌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포도주가, 포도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그걸 피로 상징합니다. 성 밖에서 그들이 밟힌다고 그래요. 성 밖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성 밖에 나가서 갈보리 언덕에서 돌아가셨잖아요. 죄인들도 성 밖에서, 흔히 말하는 직접적인 거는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것이고, 또 크게 말한다면 하나님의 임재와 또 천국 아닌 지옥으로 땅으로 가서 세상에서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근데 틀에서 피가 난다고 그래요. 피가 나는데 말 굴레까지 닿았다. 말 굴레는 이제 말 재갈 같은 말, 여러분 아시겠죠? 말을 탈 때 재갈하고 굴레를 매기잖아요. 요걸 말하는 건데 보통 사람들은 일 점 오 미터인데 저는 일 점 오 미터 넘을 것 같아요. 말을 이렇게 지금 제가 만났던 말들을 보면 어, 제게 말 굴레가 제 키나 한, 한 백팔십, 백칠십 되는 것 같아요. 거기에 굴레가 있잖아요. 근데 이 피가 그 높이까지 쌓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천육백 스타디움까지 삼백 킬로미터를 간다는 거죠. 이제 좀, 어, 계시록은 좀 이제 과장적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피가 그들의 죄악의 피가 그렇게 큰 거니 땅을 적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죄인들을 심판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대충 이제 큰 그림을 보셨을 거예요. 곡식 심판, 포도 심판인데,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반드시 다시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도들이 고난과 시련과 환난과 연단을 당하잖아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러고 죽는다면 어떻게 보면 너무 억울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겠지만 아니에요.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주님께서 오시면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복도 주시고 상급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종종 고진감래라는 말 하잖아요. 끝까지 참고 인내하면 반드시 좋은 날이 와요. 세상 사람도 그런 얘기 한다면 택함 받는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당하는 어려움, 오해, 미움, 시기, 질투 때문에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께 매달리고 신앙을 지키면, 그죠? 어, 어제 말씀 보면은, 어, 흠, 흠이 없다, 깨끗했다, 순종했다, 순결했다, 그런 성도의 삶을 살면 반드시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재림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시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심판하셔요. 심판주로 오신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심판주라는 말이, 아, 심, 어, 믿, 물론 이제 우리 믿는 자도 믿지 않아도 심판을 받지만 믿는 자의 심판은 소망이고 희망이고 구원의 심판이거든요.
우리를 행위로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그걸 믿는 자들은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우리를 보시면서 죄 없다고 인정하시고 우리를 생명책에 적힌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반대로 믿지 않는 자들은요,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적혀 있지가 않아요. 행위의 책이 있어요. 그래서 그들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그들은 영원한 유황불못에서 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소망은 비록 심판이고 마지막 추수가 되었지만 알곡으로 인정받아서 성도로 천국에 가는 거예요. 너무 마지막 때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제가 이제 칠십팔 년도에 예수님 믿었는데 그때 한창 휴거가 많이 나올 때였어요. 여러분 영화, 영화 같은 거 본 거 기억나요? 막 갑자기 탁 하니까 막 없어지고 말이죠. 그다음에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장면은 그 땅에 남아있는 그 한 가족이 어 그, 그 마귀 사단의 세력에서 심판을 받는데 그 길로틴이라는 거지, 목 자르는 거, 그걸로 막 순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무서웠는지 제가 예수 믿고 나서 막 불안과 공포에 떨었을 때에, 아, 그때 저희를 지도해 주신 강선자 목사님 기억나실 거예요. 여목사님인데, 아, 구성전 때 우리, 아, 금요 시, 심야에 와서 간증해 주셨죠. 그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걸 두려워하는가? 하나님이 오셔서 천국에 불러가실 텐데 우리는 다 택함 받은 백성인데 왜 같이 믿지 않는 자처럼 두려워하냐는 거예요. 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 심판을 지나갈 줄로 믿습니다. 물론 마지막까지 남아서 순교를 당하게 준비된 사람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성경으로 본다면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우리가 원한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순교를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사로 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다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다고 했는데 그 말이 지금까지 저한테 위로가 돼요. 때때로는 낙심되고 실망하지만 아니야. 내가 비록 나는 부족하지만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씻김을 받았고 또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었기에 성경 말씀대로 우리는 구원받을 거라는 확신을 갖게 되는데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확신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은 결코 쉽지 않아요. 앞으로 갈수록 더 어려워질 거예요. 뭐 지금 오늘날 우리 주위에 일어나는 상황을 봐더라도 누가 언제 이런 것을 상상을 했겠어요? 그러나 제가 믿는 것은 이 역사의 뒤안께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어요. 전능자의 손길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거예요. 정리해 주실 거예요. 아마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하실 겁니다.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 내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저도 나름대로 바-, 방법이 있죠. 아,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건 제 바람이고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또 지금까지 최근에 일어난 일들 보면 야, 제 생각대로 안 되더라고요. 하나님은 당신의 방법으로 역사하시니까 때로는 악한 자를 들어 쓰기도 하고 그걸 들어서 믿는 자들에게 경성하라고 책망하기도 하고, 또 믿는 자들하고 어떤 수치를 당하기도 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이때 우리가 중요한 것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기도하고 행여나 나에게 또 우리 교회나 성도들에게 부족한 점은 없었는가, 너무 안일하게 살진 않았는가, 혹시나 교만하진 않았는가, 함부로 세상을 판단하고 정죄하진 않았는가를 생각하면서 바로 서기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 주시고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육이오도 지나게 하시고 일제도 지나게 하신 하나님께서, 아이엠에프도 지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 지켜주시겠어요? 그러므로 교만하지 않지만 겸손하게 주의 뜻을 구하면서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반드시 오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심판하실 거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구원의 반열로 들리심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소망하시고 어떤 어려움과 시련과 환난이 와도 끝까지 믿음 지키시고 승리하시는 인천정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시고 또 성경에 나오는 곡식 추수와 포도 추수를 보면서 이것이 바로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방법이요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는 방법인 줄로 깨닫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무조건 계시록이라고 해서 말씀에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 택한 백성들은 바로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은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더욱더 정말 실한 열매가 되기 위해서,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애써 몸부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기억하게 하시며 감사하게 하시고 주어진 삶에 최선 다하면서 어떠한 시련과 환난이 올지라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의 손잡고 쓰러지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나서 한 걸음 한 걸음 천성을 향해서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